지구? 왜 웃었어? 응? 초아야, 지구 안녕 해줘.
지구야 안녕.
응, 지구야 안녕.
지구야, 지구니까 괜찮아.
맞아. 지구 안녕.
지구야 안녕.
젤리도 안녕.
젤리야 안녕.
<laughs> 인사해줘서 너무 이쁘다.
근데 젤리는 원래 짜장면 좋아해요?
젤리 짜장면?
네.
젤리는 짜장면 먹으면 배 아프대.
그래요?
응, 그래서 짜장면은 못 먹어.
그러면 어떤 거 먹어요? 젤리는? 지구 젤리는?
젤리는 딸기 좋아해, 딸기.
딸기?
응, 딸기.
딸기?
초아는 뭐 좋아해?
나도 딸기 좋아해요.
진짜? 그럼 젤리랑 초아랑 똑같네?
네.
응. 먹어볼래?
지구야, 이것도 하나씩 먹어볼래? 지구야, 이것도 하나씩 먹어봐.
먹었어. 초아가 줘볼래?
응, 어?
응.
여기.
초아가 줘봐.
아, 먹어. 아. 아빠.
아, 잘 먹는다.
아, 맛있나 봐.
얘 잘 먹는다.
응.
맛있다. 빨간 지구는 안 먹었는데 초록 지구만 좋아해.
빨간 지구.
응, 초록 지구는 좋아해.
둘 다 이름이 지구다.
어, 괜찮아, 괜찮아.
흘러네.
괜찮아.
괜찮아.
응, 원래 지구는 잘 흘려.
그래? 그래요. 자, 지구.
먹어봐.
지구, 먹어봐.
응, 천천히 먹는데. 조금만 기다려주자. 잘 먹지?
잘 먹은다.
응.
초아 엄마 잘 먹으네요.
응, 잘 먹네요.
초록지구 잘 먹.
젤리도 먹고 싶어서 왔나?
젤리도 한번 줘볼까?
젤리, 젤리,
엥? 지구 줘, 지구.
<laughs> 지구가 먹겠다.
지구가 더 먼저 먹겠대.
응.
자, 또 먹어.
어, 잘 먹네.
어째 근데 버리는 게
맞아. 원래 앵무새들이란. <laughs>
<laughs> 원래 이렇게 많이 버려? 응.
응, 이제 다 먹었나 봐. 배부르대.
배부른가 봐. 저거 재밌게 놀아.
응. 없어, 없어. 다 먹은 거야.
엄마 지구 재밌게 놀으라고 그랬어요.
음.
잘했어요. 어, 지구가 갖고 논다. 좋아야. 지구가 장난감 갖고 놀아.
어? 장난감 갖고 노나? 어? 소리 질러도 괜찮아? 우리 아빠 다니까.
아, 너무 귀여워.
네. 지구젤리야, 여기에도 똥 쌌어?
맞아.
저기에도 똥 쌌고,
음.
맞아.
여기에도 똥 쌌고.
응.
여기 저기가 다 화장실이야. 지구젤리 화장실.
엄마 이거 봐봐요. 자, 갖고 노는.
<laughs> 지구 왔다. 안녕. 근데 만지면 놀라니까 눈으로만. 응, 눈으로만 보세요.
네. 네.
응?
안녕 해봐.
안녕.
지구야.
근데 넌 여기 왜 코가 한쪽 빨개? 여긴 노랗고.
빨개?
한쪽에 맞아서 코피 났나 봐.
어, 코피 안 났어. 지구가 그거 가지고 노는 거 아니야. 네 거 아니잖아.
아, 유니콘?
어, 유니콘. 유니콘 만져보고 싶대. 하지만 만지면 부셔질 거야.
젤리가 <laughs> 머리에.
아, 시원하다, 시원해. 엄마 시원하다.
시원해.
와.
엄마 시원해요.
와, 저 머리에 왔어.
네. 엄마 시원했어요.
와. 아, 시원했어.
시원했어?
와!
애기 신기하지?
어? 유니콘인가? 애기 신기하고. 이거 뭐지? 깜짝아.
깜짝 놀랬어? 응.
이모, 근데 여기랑 여기랑 다 많이 다쳤어요.
응. 다쳤어요?
네.
자꾸 지구가 벽에 부딪혀서 코피 난 거래.
응.
그리고 여기도 날개도 여기에 아파요.
아니야, 여기 털은 원래 빨간색이야.
봐봐요. 왜요?
예쁘지?
아빠 왜 불러?
지구 겨드랑이. 아, 이뻐.
아,
예쁘지? 겨드랑이.
네, 예쁘다.
예쁘지?
응, 빨리 먹어.
좋아, 좋아, 좋아.
오, 강아지 같아.
엄마도 올라가요. 엄마도 얼른 올라가세요.
<laughs> 시우 뻥튀기 지구가 뺏어 먹어야 되겠다. 뺏어 먹어야 되겠다. <laughs> 뭐해?
엄마.
시우 맛있어? 음.
어때?
음.
엄마, 여기는 어디예요?
거기도 창고야, 창고. 오, 지구 한번 펄럭펄럭거리니까 완전 날아다.
또.
야, 안 돼, 안 돼, 시우, 안 돼, 안 돼.
만지면 물어요. 물어, 물어.
물어. 아이, 물어.
<laughs> 뭘 웃어.
아, 웃은 거야?
응.
지금 좀 저기 위도 올려놔봐요.
오, 오, 저 아래세요.
갔어요.
자, 이제 갈까? 아니, 이거
조심히 빼주세요. 아파요.
언제 빼지?
됐다. <laughs> 지구가 앙 깨물면 어떡하지?
아, 깨물었다.
안 돼, 깨물지 마.
지구가 궁금하다.
지구야, 이거 깨물면 안 돼.
맞아.
그거. 이렇게 흔드는 것도 좋잖아요.
응. 젤리가 막 만져본다. 엥?
이모 사진에 올라왔어, 여기에.
어, 맞아.
지구 만지면 안 돼, 지구.
빨간 지구는 재밌게 노이네.
이리 와요. 응, 빨간 지구.
빨간 지구.
어? 지구는 재밌게 이렇게 노네?
아, 맞아.
지구, 결국 지구만 두 마리?
지구야, 이거. 시원하다.
역시 괜히 지구수호대가 아니었어. 지구만 두 마리였어.
응, 맞아. 빨간 지구, 초록 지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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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
아, 잘 자.
엄마 파란 거 또, 이모 파란 거 또 있어?
응? 파란 건 이제 없었던 것 같은데?
보여줘, 이모.
그래, 보러 가보자.
또 있어? 또 있어?
그래, 이모.
귀여워. 그래, 이모.